내 소중한 반지를, 내 소중한 반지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
소중한 내 반지.
지켜야 해, 지켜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.
드디어 마지막만 남았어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<laughs> 오늘은 누구로 변신해볼까? 나는 등서귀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손톱이나 머리카락을 주워먹고 그것의 주인으로 변할 수 있지.
필살기는요?
예리한 손톱으로 너를 갈기갈기 찢어줄 테다.
귀찮게 또 왜?